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한국항공우주 한번 봅시다. 뭐 그냥 뭐 문제가 없죠. 차트를 어떻게 봐도 봐봐요. 이렇게 좁게 봐도요. 조금 차트 형식을 형님들 보기 편하게 바꿨는데 이렇게 쫙 올라가잖아. 어 그냥 좋아. 어 그냥 저점이 계속해서 어떻게 어찌되었던 뭐 중간중간 떨어질 때도 있지만은 저점을 어쨌든 계속 밟으면서 아래쪽에서부터 우상향이 나오고, 고점이 뭐 갱신이 뭐 항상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최고가를 또다시 갱신을 하는 움직임이 보여졌고, 이러니까 다시 받치고 나서 올라가는 이 그림이 안 나올 리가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애지간하면은 아래 저점 자리를 밟고 가면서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은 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좋은데요. 어, 한국항공우주가 왜 안 좋아? 어, 그냥 좋다, 좋은 걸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또 이러다 보면은 또 차츰차츰 밟으면서 올라가는 그림들이 뭐 무조건 나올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아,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애지간하면은 밟고 나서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그냥 보면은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음, 여기에다가 이제 방산주잖아. 방산주들이 다 지금 전반적으로 괜찮고 시장 자체가 지금 바이오 빼고는 다 전반적으로 괜찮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런 것들 감안했을 때는 아마 뭐 그냥 좋은데 요 소리가 절로 나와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한국항공우주도 그냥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세요. 방산이잖아요, 방산. 뭐 지금 정부가 친중에다가 친북 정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방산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친중에 친북 정책을 한다고 그래도 미국 눈치는 보거든요. 어, 미국 눈치 보니까 지금 그러고 있는데 미국에서 계속 방위비 올리라고 하잖아. 어, 미국에서 어쨌든 자기들 비행기 사라고 하잖아. 그러면 산단 말이야. 미국 비행기 사고 미국 방위비 그거 하고 그거 하면은 아마 올라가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지. 그러니까 뭐 그렇게 크게 막 문제가 되거나 막 그럴 것들은 아니에요. 어, 아마 방산 예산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올라가면은 그냥 뭐 좋다라고 보여지는 거지. 어, 크게 막 문제 되거나 막 그럴 건 아니라고 보는 거지. 애지간하면 그냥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뭐 보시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냥 뭐 좋은데요. 어, 그냥 좋아. 예, 좋은 거를 안 좋다라고 내가 이야기할 수도 없고 딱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뭐 적당하게 보시면은 뭐 알아서 올라가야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그냥 천천히 봐도 뭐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어.
그냥 좋은데 어, 이걸 뭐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 어, 그렇게 보여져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애지간하면 그냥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한국항공우주도 그렇고 방산주들은 크게 걱정이 없다 정도만 생각을 하셔도 별 그거는 아니고, 그럼 얘네들이 한 이십만 원 가는 데 있어가지고 다른 것들을 떠나가지고 우리가 뭘, 어, 뭘 봐야 되냐 하면요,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봐야 되는 건 그런 것들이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좀 지금 좀 봐야 된다고 하는 것들은 어차피 환율이 올라가잖아. 환율이 올라간다는 말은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말이고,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은 기업 가치를 봐야 되는데, 기업 가치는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고 해서 얘 변동이 있을까? 그러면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상대적으로 표면적인 금액은 올라간다고. 기업 가치는 그대로인데. 그래서 들고 있을만 하다는 거야, 애지간한 모든 주식들을. 내가 그래가지고 그냥 좀 들고 있었어, 들고 있었어 이런 이야기들을 그래서 많이 하는 거예요. 어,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잘 안 틀려요. 그냥 형님들도 그냥 정신 다 잡다 보면은 올라가는 그림들은 뭐 그냥 무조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매매하는 것들 그냥 뭐 따라 하시다 보면은 그냥 수익은 그냥 계속해서 나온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아, 이런 거 안 틀리지. 그냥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지켜보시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냥 맞다 보면 올라가는 그림들 나오고, 어차피 환율이 올라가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런 것들은 파는 거 아니지. 그러니까 이거를 왜 팔아? 굳이 팔 필요가 있나? 팔 필요 없지. 근데 다만 이거를 그런 거지. 팔 필요 자체는 없는데, 어, 팔 필요 자체는 없는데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어, 지금 어찌되었던 주식이라는 게 현금 유동성을 중심으로 돈이 필요할 때는 조금 써주는 맛은 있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그런 것들을 이제 해결을 해줘야 돼. 뭐 팔지 말라면서 그럼 난 돈은 어떻게 써? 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또 팔만한 주식들 또 후회 없이 팔면 되거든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어, 오름테라퓨틱이라고 있어요. 제가 이걸 칠월 달부터 매수를 했었거든요. 지금 이만 삼천 원인데 이게 안 팔까 안 팔까 했는데 지금 팔까 말까 고민 중에 아직도 삼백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인데 오늘 좀 떨어졌더라도 이거 이만 삼천 원에 칠월 달부터 들어가서 쭉 올라갔단 말이야. 요게 내가 이천삼백 정도 넣어놨는데 이천사백인가 지금 평가 금액이 일억이 넘어요. 어, 요런 거를 그 하면 돼. 요거 우리 마누라가 이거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이 되게 많이 물어봐, 이 여자가. 근데 뭐 하기는 뭐 해. 그냥 팔면은 세금 내야지. 그 이야기를 하니까 세금 낼 거 많다고 하니까 마누라가 남는 돈으로 이제 그 부모님, 어머니 아버지 여행 좀 보내주자 하면서 그러더라고.
어, 그러니까 요런 데 돈을 써요. 그러니까 뭐 사실 이런 데 돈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뭐 이런 것들이 크게 아깝지는 않잖아. 그러니까 요런 것들 좀 하려고 그러는 거야. 형님들한테도 뭐 사실 공유를 늘 다 해드리는 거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형님들이 돈이 필요할 때 쓰면서 들고 있어야 되는 주식들을 들고 있으면 되는 거야. 이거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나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잖아요. 그냥 좀 형님들도 멘탈 지키면서 그냥 좀 그 하시면 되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어, 반도체 아저씨 그냥 어, 유튜브 수익 좀 나와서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도 좀 돕고 그럴 수 있게 해주세요. 내가 주말에 영상을 안 찍잖아요. 봉사활동 다녀요. 사실 주말에 영상 찍고 조회수도 빨고 싶은데 진짜 실제로 좀 봉사활동 다니고 애들이랑 같이 어, 좀 그러고 있거든요. 뭐 이것도 사실 애들이 이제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면은 못한다. 어, 그래가지고 좀 애들한테 최대한 어릴 때 좀 도와, 좀 이런 것들 통해가지고 어, 좀 같이 사는 거, 함께 사는 요런 가치들을 좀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애 아빠로서. 이런 것도 하고 있으니까 그냥 형님들도 뭐 별거 아니거든요. 그냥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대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반도체 아저씨 뭐 실제로 매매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뭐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그냥 따라하세요. 뭐 이거 별거라고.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주식 기다리면서 팔만한 것들 좀 팔면서 어, 그렇게 갈 수 있도록은 내 좀 도와드릴게. 어, 요 정도만 해도 아마 형님들 좀 도움 좀 되지 않을까. 요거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요. 대신에 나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 그냥 멘탈 잡고 그냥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돼요. 나 이런 거 안 틀려. 알잖아요. 그냥 따라만 하세요. 아니 진짜로. 어.